사랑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 사랑은 끝까지 기다려주는 것. 사랑은 억울하지만 참아주는 것. 사랑은 나의 것을 내어주는 것. 힘들어도 위로하며 용서하는 삶. 작은 자 앞에서 바보가 되는 삶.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어주는 삶. 이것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사랑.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지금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사랑은 먼저 찾아가 말을 거는 것.
안녕.
사랑은 또다시 기회를 주는 것.
한 번만.
사랑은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것.
화이팅!
사랑은 모든 수고를 초월하는 것.
샬롬.
나는 희생하고 다른 이를 살리는 삶. 바라는 것 없이도 그냥 웃어주는 삶. 사람들의 징검다리가 되어주는 삶. 주고 또 주어도 항상 아쉬워하는 삶. 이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하나 청년들에게 가득하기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지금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사랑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
사랑은 끝까지 기다려주는 것.
사랑은 억울하지만 참아주는 것.
사랑은 나의 것을 내어주는 것.
힘들어도 위로하며 용서하는 삶. 작은 자 앞에서 바보가 되는 삶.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어주는 삶.
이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하나 청년들에게 가득하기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지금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네. 이수인지 건희 은수 졸업합니다. 둘, 셋.
어, 안녕하세요. 이번 제자훈련 간증을 하게 된 최은수입니다. 어, 저희의 제자훈련 기간은 무려 오 개월이었습니다. 어, 훈련을 시작하고 제자반 엠티를 다녀오고 리더로 세워지고 수련회를 준비하고 마무리하기까지 정말 긴 여정이었습니다. 어, 제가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저의 신앙적 성숙을 위해서였습니다. 어, 첫 훈련은 나의 신앙 고백이라는 단원으로 시작하며 간증문을 작성하라는 첫 과제를 받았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저의 간증문 내용을 요약하면 이러했습니다. 어느 설교 이후 지비에스 시간에 나눔을 하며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낮은 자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방식이 너무 완벽하다고 느껴지고 마음이 떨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 삶을 돌아보며 주님이 항상 더 크신 계획으로 인도하셨고 교만했던 저를 낮춰주시고 또 너무 낮아졌던 저를 높여주셨던 시간들을 기억하며 언제나 저와 동행하시고 기다려주셨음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흔들리고 주님을 후순위로 미루는 저의 모습을 보며 훈련을 통해 실전에서 제자로 살아가는 자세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간증문을 적어보고 시작함으로써 저의 신앙생활을 정리해보며 소망을 품고 제자, 제자 훈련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자 훈련을 하며 다양하고도 많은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특히 모든 과제의 키워드가 공교롭게 기도였던 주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말씀하신다 라는 제목의 금요 예배 설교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말하고 알려드리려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가 대화인 것은 알면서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잘 설명하기만 하려던 저에게 충격적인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사귐의 기도라는 책을 읽으면서 저의 기도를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기도 전 침묵의 시간을 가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의 기도 직전 보았습니다. 멍 때리다가 혹은 유튜브 보다가 아 맞다 기도 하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한 주 동안 예배를 기대하고 준비하듯이 기도도 준비와 기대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하던 것을 마무리하고 마음의 초점을 주님께 맞추고 나의 뜻을 내려놓기 위한 준비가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무엇이 바른 기도인가 라는 주제의 훈련을 통해 기도 생활의 중요성과 올바른 기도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는 연약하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그럼에도 우리의 수준까지 내려오셔서 공감해 주시기에 기도로 은혜를, 기도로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한결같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과제로 한 주간 매일 그날의 기도문을 적고 기도하였습니다. 기도의 장소를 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준비를 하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기도문을 적어서 기도하다 보니 저의 세세한 것까지 뜻을 구하게 되었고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위한 기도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의 기도 훈련과 은혜는 잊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무뎌졌던 것 같습니다. 어, 수련의 준비와 리더로 세워지는 등의 일로 제자훈련에 많이 해이, 해이해진 것을 체감하며 수련회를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했습니다. 수련회 찬양 시간과 통성기도 시간에 제가 얼마나 연약한지 고백하고 주님의 힘을 구하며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이박 삼일 내내 그러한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갈구했던 기도와 허락하셨던 은혜와 위로가 아직도 생생히 느껴집니다. 또 지비에스 조원들의 손을 잡고 중보기도를 할 때에 이 연약하고 부족한 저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 큰 감사를 느꼈습니다. 리더로 세워지는 것에 대한 부담과 걱정을 느끼던 저를 조원들을 통해 위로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제자훈련을 하면 할수록 제 기대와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점점 변화하고 발전하며 뿌듯해할 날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저는 연약하고 자격 없다는 사실을 점점 느끼며 저를 자녀 삼아주신 것이 정말 큰 은혜이고 영광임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저에게 이번 제자훈련은 신앙적 공동체의 필요성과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처음 몇 주간은 열심과 즐거움으로 임했지만 학교 일이 겹치고 체력도 부족해지고 지치며 해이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다녀온 제자반 엠티에서 이 공동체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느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제자훈련을 하고 삶과 고백을 나눌 수 있다는 동료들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더욱 감사했던 것은 사랑으로 가득한 희수 누나, 민지 누나, 건희 누나와 우리를 가장 사랑하고 계시는 친데레 목사님과 함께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힘들고 바쁠 때 열심으로, 열심으로 끌어주고 망설임으로 과제를 힘들어할 때 자신의 과제를 나누어주고 위축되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제자반이었습니다.
훈련을 하며 깨달았던 저의 부족함 중에 첫째는 사랑이었습니다. 공교롭게 제자훈련의 마지막은 사랑하라 라는 단원으로 끝났습니다. 대체 어떻게 하면 내가 누군가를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 나에게 가능한 일인가? 생각하며 예습을 하고 마지막 훈련을 했습니다. 이때 사랑으로 가득한 세 누나와 목사님을 바라보며 제가 사랑의 멘토들과 오 개월 동안 함께하고 있었음을 느꼈습니다. 각자의 삶 나눔을 통해 서로를 위한 위로를 통해 그리고 사소한 순간들을 통해 과분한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을 배웠고 저도 어느새 이 훈련 모임을 사랑하고 있었음을 깨달은 시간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청년부 공동체를 더욱 사랑하고 이 공동체에서 받은 사랑을 감사하며 세상에 나눌 수 있길 소망합니다. 어, 함께한 제자반과 목사님 그리고 청년 공동체에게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위의 사람은 분당하나교회 청년부의 제자훈련 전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분당하나교회 청년부 목사 여진호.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제자훈련 수료 증서. 위의 사람은 분당하나교회 청년부의 제자훈련 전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청년 목사 여진호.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제자훈련 수료 증서. 위의 사람은 분당하나교회 청년부의 제자훈련 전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분당하나교회 청년부 목사 여진호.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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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훈련 수료 증서. 위의 사람은 분당하나교회 청년부의 제자훈련 전 과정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분당하나교회 청년 목사 여진호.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앞으로 여기 앞으로 서주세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축복하고 또 혹시나 뭐 선물을 준비한 지체들이 있다면 같이 선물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수료하는 우리 이 인원들 잘 보세요. 얼굴이 굉장히 화, 폈죠. 다음 주에는 굉장히 다를 거예요. 네, 다음 주에는 다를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축복하면서 우리 수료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 다시 한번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 기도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분당하나교회 청년 교구에 또 우리 제자 훈련을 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부민지 자매, 또한 우리 최은수 형제, 또 정희수 자매, 김건희 자매가 이렇게 또 제자 훈련을 잘 수료합니다. 하나님, 그냥 수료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 인생 가운데 제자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공동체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축하합니다. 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렸습니다. 네, 잘 들어와 주세요. 네.